자, 인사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실 저한테 그렇게 좋은 아침은 아닙니다. 사경회가 이틀 지속됐고 오늘 셋째 날인데 설교를 들으면서 그냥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막 두드려 맞는 느낌이에요. 사실 저한테는. 여러분도 오늘 다 두드려 맞으러 오신 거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성경 보고 오늘 예배 열 텐데요. 신명기 8장입니다. 신명기 8장에 2절과 3절을 저랑 한 목소리를 읽고 오늘 사경의 마지막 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계셔서 사경회라는 건 생각한다 사, 성경할 때 경, 성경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고 저희 교회는 1년에 한 번 이런 모임을 3일 연속으로 갖습니다. 성경을 오늘 함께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8장 2절 3절 저랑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눈을 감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먹은 음식 때문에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건 인간의 삶은 아니거든요. 인간은 기억이라는 걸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아버지에 대한 기억, 어머니에 대한 기억, 혹은 여러분이 1919년부터 있었던 우리나라에 있었던 사건들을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한국 사람이란 이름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즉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성경은 오늘 그것을 말씀이라고 합니다. 떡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혹은 우리가 서로를 중보할 때 하나님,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을 주십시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을 주십시오. 기억해야 될 것들을 결정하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오늘 함께 노래하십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정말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기억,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들었던 수많은 메시지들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좋은 소비자가 되기 원하고, 어떤 사람은 좋은 정치 혹은 좋은 시민이 되길 원하고, 어떤 사람은 좋은 한국 사람, 좋은 부모가, 좋은 자녀가 되기 원하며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다 좋지만 우리가 성도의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우리 가운데 당연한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오늘 노래하고 주의 말씀을 나누고 또한 기도하고 성찬을 할 때에 우리 마음속에 붙잡아야 될 기억들이 결정되게 해주십시오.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어떤 걸 결정하고 살아가야 되는지, 나를 이루는 게 무슨 생각이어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기억하라 하셨는지를 오늘 깊이 듣게 해주십시오.
네, 사경의 마지막 날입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를 찾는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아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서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계속해서 신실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완전한 사랑, 완전한 사랑 보여주신 구세주 그분 하나요. 그 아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분 하나요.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우리 2절로 구원하신 주, 구원하신 주 나는 믿네. 부활하신 주 나 믿네. 다시 오실 왕 나는 믿네.
그분과 영원히 살리 그 사랑 알기에 그 아들 나는 믿네. 날 이끄소서. 예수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예수 좋은 내 친구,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다 함께 선포하면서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변치, 영원히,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변치 않네. 아멘. 주의 사랑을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아멘. 영원히 변치 예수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예수 좋은 내 친구 내 곁에 계시네. 영원히 변치 않네. 주 앞에 영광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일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너의 우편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아멘. 선포하면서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선포합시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아멘. 선포합시다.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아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주 경배함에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아멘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선포하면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다 함께 선포하면서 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살렘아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아멘.
우리가 고백한 대로 여호와께서는 상한 자를 싸매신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 잠깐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상한 자가 누가 있는지, 자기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를 싸매어 주십시오. 당신이 비를 준비하고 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좀 그렇게 누군가와 혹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구라도 상한 자가 있다면, 누구라도 상한 자가 있다면, 그것이 현재 마음일 수도 있고 관계일 수도 있고 그것이 몸의 상태일 수도 있고 병원에 있는 누군가일 수도 있고, 하나님, 그 모든 자들이 주님 안에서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살아가며 어쩔 수 없이 주고받은 우리의 상처들과 우리의 기억 가운데 켜켜이 쌓인 상처들과 그 모든 것 때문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의 상황들과 비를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때가 되어 비가 내려 땅이 회복되듯이 주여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해주시되 오늘이 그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새로운 날을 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 지금 우리나라 경북 의성에 산불이 나고 진화가 잘 안 돼서 안동의 지역 있는 어르신들까지 업혀서 대피 중이다라는 아침에 기사를 보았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로 비가 와야 될 상황입니다. 우리 같이 마음을 그곳을 향해 하나님 안전을, 또한 그것을 진화하게 최선을 다하는 공무원분들과 소방관분들의 안전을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함께해 주십시오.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